믿음의 고백 함께 하십니다. 주여, 두 손을 불끈 주시고요. 주여, 감사합니다. 주여, 고맙습니다. 주여, 사랑합니다. 주여, 행복합니다. 그렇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말씀을 통해서 다루고 싶은 주제는 아, 갈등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이 갈등의 주인공으로 등장한 사람이 그 유명한 바나바, 그리고 누구냐면 바울입니다. 누구나 다 갈등 구조 속에서 사는 것은 부정할 수 없지만 어떻게 이 두 사람이 갈등할 수 있겠느냐 그 말이죠. 근데 오늘 삼십구 절에 보시면은 이 두 사람이 어떻게 싸웠는가? 피차 싸웠습니다. 여기 이제 피차 다투었다라고 하는 그 단어의 문맥상의 의미로 보면 아주 샤프하게 날카롭게 의견 충돌이 일어나서 여기 다투었다는 이야기는 몸싸움했다 그 말이 아닙니다. 말다툼을 한 겁니다. 근데 그 말다툼의 그 갈등의 골이 얼마나 깊었는지 피차 어떻게 했느냐면 갈라섰습니다. 그러니까 이 갈등이 보통 갈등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삼십구 절에서 기록을 하고 있는데, 성경을 읽다가 이 부분을 딱 읽으면서 갈등할 수는 있는데 그 주인공이 바나바하고 바울이다? 이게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충격입니다. 바나바가 어떤 인물인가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 초대교회에 있어서 얼마나 믿음이 좋았는지 사도행전 사 장에 보시면 당신의 모든 재산을 송두리째 팔아서 사도들 앞에 내놓을 정도로, 여러분 믿음이 없으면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고, 이름 자체의 뜻이 위로자라고 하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각 교회마다 바나바 사역을 통해서 우리가 바나바처럼 우리가 섬기자 해서 그렇게까지 우리가 따르는 사람이 바나바입니다. 또 바울도 마찬가지죠. 어떤 사도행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인물 가운데 두 사람이 바나바와 바울입니다. 그리고 이 두 분 사이는요, 보통 사이가 아닙니다. 이 두, 둘 사이는 먼저 영적인 동역자입니다. 바울이 예수 믿고 변화받은 다음에, 회심한 다음에 예루살렘 교회에 와서 손을 내밀었을 때 누구도 바울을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왜? 그 전에 너무 기독교를 박해했던 그 전력 때문에 바울에 대해서 모두가 다 question mark였어요. 저 사람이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인가? 그래서 누구도 바울의 곁에 다가서지 않았을 때, 그때 바울의 곁에 다가와서 손을 잡아준 사람이 바나바예요. 둘은 영적인 동역자입니다.
또 이 둘은요, 목회적인 동역자입니다. 바나바가 수리아 안디옥 교회 파송받아서 담임 목회를 하고 있을 때 교회가 막 부흥되니까 거기에 길리기아 다소에 은둔 생활을 하고 있는 바울에게 찾아가서 청빙 요청을 해서 나하고 함께 목회합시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에서 함께 목회하는 목회 사이입니다. 또 하나 이 둘은요, 선교적인 동역자입니다. 그래서 수리아 안디옥 교회의 파송을 받아서 일 년이 아니고 이 년 가까이 그 고생을 하면서 타우루스 산맥을 넘으면서 그 고생을 하면서 함께 선교를 위해서 동고동락한 사람이 바울과 바나바예요. 근데 어떻게 이 두 사람이 갈등은 할 수 있습니다만은 이 갈등을 뛰어넘지 못하고 이 갈등 때문에 서로 등을 돌리고 헤어질 수밖에 없었느냐 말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의미를 첫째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어떤 책인가? 위인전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우리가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은 그 사람이 얼마나 훌륭한가, 바울이 얼마나 훌륭한가, 바나바가 얼마나 훌륭한 사람인가, 거기에 성경이 초점이 맞추어져 있지 않습니다. 성경의 관심은 사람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그 어떤 사람이라 할지라도 다 허물이 있고 다 부족하고 다 약점이 있고 사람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을 하면서 이 성경 속에 삼만 오천 명의 사람의 이름이 쭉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그 사람들을 뭐 추켜 세우거나 그 사람이 훌륭하다, 그 사람이 위대하다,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무엇을 말하고 싶은가? 성경 속에서 담고 싶은 것은 바로 뭐냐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부족한 그 인간을 들어 쓰시는 하나님이 위대한 겁니다. 연약하게 짝이 없는, 그렇게 우리가 닮고 싶은 바나바 바울, 이 사람도 인간이기 때문에 둘이 서로 갈등하고 서로 싸우고 갈라설 수밖에 없는 그런 부족한 사람이지만 그 사람조차도 하나님이 끝까지 함께 하셔서 바울을 바울 되게 하고 바나바를 바나바 되게 하시는 분은 누구냐면 바나바와 바울의 실력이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부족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우리를 감싸 안아 주십니다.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천국 갈 때까지.
그렇다면 이 바나바와 바울은 왜 갈등하게 되었는가, 그거예요. 이 갈등의 갈자는 무슨 갈자냐면 칡갈자입니다. 칡. 그리고 이 등은 등나무 등입니다. 이 두 가지 식물은 덩쿨 식물이잖아요. 그래서 뭔가를 타고 막 올라가는 속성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 칡과 이 등나무가 벌써 성질이 다릅니다. 칡은 감아 올라갈 때 왼쪽으로 감아 올라갑니다. 등나무는 반대로 오른쪽으로 감아 올라갑니다. 그래서 왼쪽으로 감아 올라가고 오른쪽으로 감아 올라가고, 그래서 이것이 같이 만나잖아요. 그러면 서로 정반대이기 때문에 오른쪽 왼쪽으로 서로 막 얽히고 설키면 이게 복잡하게 얽혀져서 안 풀어져요. 그게 갈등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칡이나 등나무처럼 이 둘만 성질이 다른가? 그거 아니에요. 바울도 그러고 바나바도 그러고 성질이 달라요. 성격이 다르다 그 말이에요. 이 바나바는 어떤 성격의 소유의 사람이냐면 사람 중심의 성격입니다. 거기에서 바울은 어떤 성격이냐면 일 또는 사역 중심의 성격이에요. 그래서 바나바라고 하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는 대로 바나바는 일 그 자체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일과 관계된 사람, 그 사람을 그냥 사람을 챙기고 사람을 끌어주고 사람을 위로하고, 그게 바나바거든요. 그러니까 바나바는 철저하게 그의 성격 자체가 일이 아니라 사람이에요. 그 바울은, 바울의 성격 자체는 사람보다는 일이에요. 사역이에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의 성격이 어디에서 충돌을 했는가? 바로 마가를 통해서 충돌을 하는 거예요. 바울이 제안을 합니다. 어느 정도 때가 지난 다음에 안디옥 교회의 모든 문제가 수습이 된 다음에 바나바에게 제안을 해요. 우리가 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했던 각 성을 다시 방문해서 그 형제들이 어떠한가 우리가 한번 살펴보자. 이 두 번째 떠나는 이 선교 여행은 전도가 아니라 양육입니다. 이미 복음을 받아들였거든요. 이미 교회가 세워졌어요. 그래서 그 형제들이 제대로 신앙적으로 자라고 있는가, 제대로 영적으로 신앙생활을 잘 하고 있는가, 영어식으로, 영어식으로 말하면 케어를 하자 그 말이죠. 양육을 위해서 두 번째 선교 제안을 해요. 이 제안을 받고 이 바나바도 아 그럽시다 그러면서 같이 떠나기로 약속을 합니다. 이 두 분은 지금 수리 안디옥 교회의 목회자입니다. 그들의 목회 환경은 탄탄대로입니다. 떠날 이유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 사람의 마음속에 뭐가 있는가? 선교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선교가 우리 가슴 속에 살아있어야 영적으로 살아있습니다. 여기가 좋사오니 그러고 있으면 매너리즘에 빠집니다. 그래서 좋은 그 목회적인 환경을 뒤로하고 이 둘이 선교를 위해서 의기투합해서 떠나는데 이 바나바가 제안을 하죠. 그러면 마가라고 하는 요한을 데리고 갑시다. 마가라고 하는 이름은 로마식 이름이에요. 헬라 이름이고, 그 다음에 요한이라고 하는 것은 유대식 이름, 히브리식 이름이에요. 한 사람인데 이름이 둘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유대식 이름 요한보다도 헬라식, 로마식 이름 마가로 훨씬 더 유명하죠. 근데 이 마가는 일찍 아버지를 여의고 홀어머니, 그 어머니 이름이 마리아입니다. 그 마리아, 얼마나 믿음이 좋은 어머니예요. 이 어머니가 나중에 자기의 집을 가정교회를 위해서 내놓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분위기 속에서 마가가 자란 거예요. 또 하나 개인적으로 이 바나바는 마리아의 동생입니다. 그러니까 마가하고 바나바 관계가 외삼촌과 그리고 조카 사이입니다. 이제 그런 관계 때문에 이 바나바는 마가를 데려가고 싶은 거예요. 또 하나, 바나바 성격이 사람 중심이잖아요. 그러니까 내 조카, 조카를 챙긴 거죠. 여러분, 그게 나빠요? 그게 틀렸어요? 아니잖아요. 근데 그 제안을 받은 이 바울은 이런 지하에 거절합니다. 데리고 가는 거 옳지 않다. 그러면서 이게 삼십팔 절에서 그 이유를 여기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삼십팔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거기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함께 뭐요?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이게 충돌한 겁니다. 바울은 철저하게 그의 성격 자체가 일 중심이에요. 사역 중심이에요. 근데 이 마가라고 하는 사람이 일 차 선교 여행을 할 때 밤빌리아, 구체적으로는 버가, 거기서 집으로 가버렸어요. 그 다음에 이 선교팀이 선교의 일정과 스케줄을 소화하면서 너무 힘들어요. 선교가 꼬이고 사역이 막 꼬이고. 그래서 과거의 전력을 기억하고 있는 이 바울은 마가가 이미 크레딧이 망가진 거예요. 그 친구가 또다시 가다가 같은 일을 하지 말라고 하는 법이 어디가 있느냐. 그래서 바울에게 있어서는 그의 초점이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사람 중심의 바나바와 사역과 일 중심의 바울이 마가라고 하는 사람을 놓고 충돌한 거예요. 그래서 갈등이 벌어지게 된 겁니다.
이 사람 중심의 성격의 사람은 뭘 중요시 여기느냐면 과정을 중요시 여깁니다. 거기에 비해서 일 중심의 이 사람은 어디에 중점을 두느냐면 결과입니다. 사람 중심의 이 사람의 성격은요, 감정 표현을 잘합니다. 감정을 쉽게 노출을 하는 데 비해서 이 일 중심의 이 사람은 애지간해서는 감정 표현을 안 합니다. 이런 차이가 있어요. 일반적으로 남자가 거의 이쪽입니다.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습니다만은 일반적으로 남자, 남자의 성격이 이쪽 바울 편이고요, 여자분의 성격이 바나바 쪽이에요. 이거 어느 집에서 부부가 막 싸웠거든요. 살다 보면 뭐 싸울 수 있는 거죠. 한창 싸우고 있는데 손님이 쏙 들어온 거예요. 손님이 들어오니까 대개 남편이 이 바울이 가지고 있는 그 성격의 사람이기 때문에 일 중심의 사람은 감정 표현 안 한다고 그랬잖아요. 손님이 딱 와서 앉는 순간에 아무 티를 안 냅니다. 우리가 언제 싸웠느냐. 그런데 아내는 그분이 소파에 앉자마자 그 옆에 딱 앉아서 마침 잘 오셨다고. 세상에 당신 오기 전 우리가 한바탕 싸웠는데 조금 날씨가 더워서 에어컨 좀 틀었는데 이 인간이 전기값 나온다고 에어컨을 끄라고 그러는데 이게 인간이냐고. 그래서 막 거기서 이야기를 합니다. 뭐예요? 내 편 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바나바와 바울 이 가지고 있는 이 성격 자체가 지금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느냐면 달라요. 같지가 않아요. 우리가 등산을 하잖아요. 등산을 하다가 보면 이쪽에 있는 사람들은 등산을 하다가 좋은 경치, 좋은 풍경을 딱 보면 가다가 딱 멈춥니다. 멈추어서 돗자리 깔고 거기서 커피 보트 꺼내놓고 커피 마시고 거기서 즐기고 거기서 사진 찍다가 내려오고 싶은 거예요. 그 사람들은 대개 이쪽에 속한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쪽에 속한 사람은 죽어나 사나 정상까지 가야 돼. 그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경치 좋고 나쁘고는. 그러면 이 둘의 이, 이 다름이, 이 둘의 어떤 의미에서 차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이 차이가 어느 쪽이 맞고 어느 쪽이 틀리느냐, 그 문제가 아닙니다. 둘 다 맞을 수도 있고 둘 다 틀릴 수도 있는 거예요. 바나바와 마가를 데리고 싶, 가고 싶다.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고. 바울이 마가를 데려가고 데려가기 싫다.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 문제는 서로 간에 다른 것뿐이에요. 근데 이 다름에 대한 문제를 그 다음에 어떻게 이것을 받아들이는가? 틀림으로 생각하잖아요. 틀림으로 생각하는 순간 갈등으로 갑니다.
다른 것을 다른 것으로 인정해주면 갈등의 폭이 줄어듭니다. 아, 이 사람은 나하고 다르구나. 성격이 다르구나. 그러면 이해가 되거든요. 이해가 되면 갈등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 다름과 이 차이라고 하는 이 문제가 저 사람은 나하고 틀려. 여러분, 틀린다는 이야기는 둘 중 하나거든요. 내가 맞든지 저 사람이 틀리든지. 오엑스로 구별하고 싶은 게 틀림에 대한 문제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은 계속해서 이 갈등이 없어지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남자와 여자 닮은 점보다도 다른 점이 훨씬 많습니다. 재료 자체가 틀리잖아요. 남자는 뭘로 만들었죠? 흙으로 만들었죠. 여자는 뭘로 만들었어요? 뼈로 만들었어요. 이게요, 원래 원재료 자체가 틀려요. 그러니까 나온 제품도 틀려요. 이게 흙이 물속에 들어가면 오래 견딜 수 있습니까? 다 풀어져 버리지. 근데 뼈는 물속에 들어가도 오래 견딘단 말이죠. 이게 남자 여자 차이가 어느 정도 큰지 그런 책이 있잖아요. 금성에서 온 여자, 화성에서 온 남자. 벌써 출발 자체가 다르다 그 말이에요. 전혀 다른 행성에서 와서 어디서 만나는가? 지구에서 만난 거예요. 지구에서 만나가지고 지금 부부가 돼서 살고 있는 거예요. 달라요. 근데 그 다르다고 하는 것을 틀렸다고 지적을 하기 시작하잖아요. 왜 당신은 그렇게 하느냐고. 그래서 틀렸다고 지적을 딱 하는 순간 그때부터 갈등이 증폭되는 거예요. 다른 건 다른 것뿐이에요. 근데 우리 삶 자체가 그래서 계속해서 이 갈등 구조에서 벗어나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이 삶의 끊임없는 갈등이 어제도 오늘도 가정 안에서도 믿음 생활하면서도 그러면서도 계속 이 갈등이 생기게 되는데 사실은 그게 우리 삶이에요. 그 갈등 자체가 사실은 삶의 어려운 요소이기도 합니다만은 또 하나 살면서 갈등 없이 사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다만 그 갈등을 풀어헤치고 그 갈등을 잘 해소하고 갈등을 추스리면서 삶을 사는 거예요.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느끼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갈등 상황조차도 하나님은 쓰시더라 이 말이에요. 오늘 삼십구 절에 보시면 말씀이 계속 그렇게 이어져 갑니다. 삼십구 절에 다시 한번 읽습니다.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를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났다. 참 여기에서요 두 가지 메시지를 읽을 수 있습니다. 첫째로 그렇게 싸우고 갈등 구조 속에 있었는데 그들이 선교를 포기하지 않았어요.
선교라고 하는 문제 때문에 갈등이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이, 이놈의 선교 안 해버린다고, 때려치워버린다고, 선교 떠나기 전에 이렇게 복잡하고 시끄럽고 안 하면 되지 뭐, 그러면서 선교를 포기할 수도 있었을 터인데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들은 갈등은 갈등이고 하나님이 주신 사역은 사역이라 이 말이에요. 그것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가정 안에 갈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 갈등은 갈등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하나님이 주신 가정이라고 하는 삶의 자리를 떠날 필요는 없다 이 말이에요. 그 갈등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우리가 삶의 자리를 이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바나바도 그러고 바울도 그러고 이 갈등 때문에 서로 헤어질 정도로 그렇게 심각하게 말싸움이 벌어지고 논쟁이 벌어졌지만은 그래도 선교 포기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다 보면은 교회 안에서도 갈등이 있을 수 있어요. 왜 없겠어요? 그러나 그런 상황이 우리에게 주어진다 할지라도 교회 떠나지 마세요. 하나님이 주신 그 삶의 자리에 버리지 마세요. 부부지간에 살다가 보면 갈등 벌어질 수 있죠. 여러분, 빌리그레이엄 목사님 이십일 세기 위대한 하나님의 종으로 인정받는 사람이잖아요. 그 빌리그레이엄 목사님에게 기자가 물었어요. 목사님, 부부싸움 하셨어요? 그렇게 물으니까 아이고, 말도 마시오. 수없이 싸웠어. 그러니까 한 번 더 물었습니다. 그러면 이혼을 생각한 적이 있었어요? 그렇게 물으니까 이혼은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죽이고 싶을 정도로 미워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여러분, 빌리그레이엄 목사님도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다 가정 안에 그런 요소를 가지고 우리들이 살아요. 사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가정의 울타리를 벗어나지 마시라고. 아멘. 또 하나, 하나님이 이 갈등 상황을 누가 들어 쓰시는가? 하나님이 들어 쓰셔요. 우리 잠깐 지도를 보시면은 그 상황이 그 뒤에 어떻게 전개가 됐는가. 이게 지중해고 얘가 에게해. 지도 기억하시잖아요. 여기가 이제 구브로라고 하는 섬입니다. 여기 이제 안디옥에서 갈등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바나바는 어느 쪽을 선택하는가? 이쪽에 바다 쪽으로 갑니다. 그래서 어디로 갔는가? 구브로 지역으로 가요. 구브로가 바나바의 고향입니다. 그래서 이 바나바는 원래 생각대로 조카 마가를 데리고 선교의 여정을 떠납니다.
바울은 실라라고 하는 사람을 선택하죠. 이 실라는 예루살렘 총회가 끝난 다음에 총회 공문을 가지고 파송받은 선교사예요. 그래서 실라와 함께 어디로 가는가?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여기가 바로 수리아, 지금으로 말하면 시리아죠. 시리아 지역으로 해서 어디로 갔는가? 길리기아 지역으로 갑니다. 오늘 본문은 길리기아 거기까지만 나오거든요. 근데 길리기아의 수도가 다소입니다. 그 다소가 바울의 고향입니다. 그러니까 바나바도 고향으로 가고 바울도 고향으로 간 거예요. 고향으로 가서 그 다음에 십육 장으로 쭉 이 차 선교 여정이 지속이 되는데, 여기서 어디로 가면 쭉 올라가서 위쪽으로 올라가려고 그랬어요. 그게 원래 계획이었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바울이 환상을 봅니다. 그 유명한 환상, 마게도냐 사람의 꿈에 딱 나타나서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주세요. 건너오라는 이야기는 에게해를 건너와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성령의 음성으로 믿고 여기 드로아라고 하는 지역에서, 트로이라고 하는 지역이죠. 거기서 배를 타고 에게해를 건너가서 어디로 가냐면 마게도냐로 갑니다. 마게도냐에 건너가서 세운 교회가 그 유명한 빌립보 교회. 그 다음에 쭉 내려와서 이 아가야 지역에 세운 교회가 그 유명한 고린도 교회. 그 다음에 바다 건너 세운 교회가 에베소 교회. 그리고 나서 어디로 왔느냐면 예루살렘으로 왔다가 다시 안디옥으로 올라갑니다. 이 갈등이 어떤 식으로 하나님께서 들어 쓰셨느냐면, 이 갈등을 통해서 바나바는 바나바대로, 바울은 바울대로 하나님이 쓰시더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동역하기 힘들면 그 자리에서 막 치고받고 싸울 필요 없어요. 동역하기가 어려우면은, 특별히 하나님이 일을 할 때 그 동역하기가 너무 어려우면 각자 하나님이 주신 사역의 길로 가면 돼요. 결국 그래서 두 그룹이 선교 여정을 떠나게 되는데, 이 갈등이 도화선이 돼서 어디까지 갔는가? 이 복음이 유럽까지 간 거예요. 갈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 갈등도 쓰시더라 그 말이에요. 사도행전의 가장 중요한 성경 구절이 사도행전 일 장 십팔 절이잖아요. 유명한 구절이죠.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뭘 받아요? 권능을 받고. 출발이 어디예요? 예루살렘. 그 다음에 어디? 유대. 그 다음에 어디? 사마리아. 마지막이 어디예요? 땅끝. 이렇게 시작이 되잖아요. 그런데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거꾸로 하면 팔 장 일 절입니다. 팔 장 일 절에는 뭐라고 말씀이 되어 있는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뭐가 왔어요? 큰 박해가 와서 사도들만 예루살렘에 남고 나머지가 다 흩어지는데, 어디로 흩어지느냐면 첫째 어디로 가요? 유대로 가고, 두 번째는 어디로 가요? 사마리아로 가고, 세 번째는 어디로 가요? 땅끝으로 가요.
사도행전 일 장에서는 성령이 임하셨고 사도행전 팔 장에서는 박해가 임한 거예요. 근데 박해까지라도 하나님이 쓰셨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 안에 있는 갈등까지라도 하나님이 쓰셔요. 우리 가정 안에 있는 갈등까지라도 하나님이 쓰셔요. 부부지간의 갈등까지라도 하나님이 들어 쓰셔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우리가 여기서 하나 느끼는 것은 이 갈등이 우리들의 성숙에 어떤 것으로 삼기를 원하느냐면 디딤돌로 삼기를 원해요. 바울과 바나바가 갈등에 있어서 서로 갈라섰잖아요. 그러면 끝까지 원수지간으로 이 둘이 살다가 끝냈는가? 안 그래요. 바울이 바나바를 품었고 바나바가 바울을 품었어요. 고린도서에 바울이 편지를 쓰면서 바나바의 이름을 언급합니다. 또 하나 이 갈등의 원인을 제공했던 마가를 두 번 바울이 언급을 합니다. 골로새서 사 장 십 절 거기에 마가라고 하는 이름을 언급을 하거든요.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 같이 감옥에 갇혔다 그 말이죠. 근데 그 다음에 이름 하나가 나옵니다. 바나바의 생질 누구? 마가. 그 다음에 디모데후서 사 장 십일 절에 보시면 한 번 더 언급을 합니다. 네가 올 때, 디모데 네가 나에게 올 때 누구를 데리고 와요? 마가를 데리고 와라. 그러면서 마가를 평가합니다. 그가 나의 일에 어떻게 해요? 유익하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일 중심의 성격을 가졌던 바울이 사람 중심의 성격을 이해한 거예요. 그리고 품은 거예요. 사람 중심의 성격을 가진 바나바도 일 중심의 바울의 성격을 품어준 거예요. 한국 교회사에 이재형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은 일제시대 말에 조선 말기 시대의 분인데 왕손입니다. 이씨 조선 왕손의 직계 가족입니다. 이분이 예수 믿고 은혜 받고 신학을 해서 목사가 됩니다. 그래서 승동교회라고 하는 그 교회의 칠 대 담임 목사가 됩니다. 그때 이재형 목사님하고 그 다음에 박용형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은 삼일 운동 삼십삼 인 뒤에 그 다음에 제이 군으로 들어가서 전체 삼일 운동을 계획하고 뒤에서 이끄신 분입니다. 우리 기장하고 박용형 목사님하고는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근데 이 두 분 목사님이 성격이 보통이 아니에요. 성격이 서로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매번 회의가 있을 때마다 이재용 목사님과 박용형 목사님이 충돌을 하는데 그 충돌의 강도가 보통 센 게 아니에요.
예? 싸워도 그렇게 싸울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이게요, 유명했습니다. 두 분의 그 갈등과 그 싸움이. 그래서 천구백삼십삼 년도에 총회에서 가결을 했습니다. 당신 두 분은 앞으로 일 년 동안 목사직을 그만두시오. 그 정도로 갈등이 교단적으로 이슈화가 되어졌거든요. 그 일 때문에 이재영 목사님은 상심하고 목회를 그만두고 그냥 지하에 묻혀 계시다가 천구백사십칠 년도에 그 이재영 목사님이 돌아가시기 직전입니다. 박용형 목사님을 부릅니다. 불러서 그의 손을 꼭 잡고, 박 목사 미안하네, 용서해 주게. 그래서 두 분이 서로 화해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탁을 합니다. 내가 죽거들랑 내 장례식을 당신이 집례해 주시오. 정리합니다. 갈등은 끊임없이 일어납니다. 왜? 다르니까. 칡나무하고 등나무가 달라서, 감아 올라가는 방향이 다르니까 그렇게 얽히고 설키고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 사실은 갈등도 삶이라고 하는 거예요. 서로 다르기 때문에 갈등이 생기는데 이 다름을 틀림으로 접근하고 틀림으로 바라보면 갈등은 한도 끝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갈등 속에서도 하나님은 들어 쓰시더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아무리 갈등이 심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신 그 자리는 끝까지 지켜가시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언제까지 갈등을 끝까지 가슴 속에 끌어안고 내 눈에 흙이 들어가나 봐라, 어떤 일이 있어도 내가 이걸 풀지 않겠다, 그러지 말고 성령님이 여러분들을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베풀어 주셔서 먼저 손을 내밀어 주고 먼저 마음을 열어주고 그분들을 하나님이 더 복 주십니다. 그렇게 해서 이 갈등이 바로 내 신앙의 성숙과 인격의 성숙의 디딤돌이 되도록 여러분 그렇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